와. 오케이. 잘했어요. 잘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히이입니다. 아기 수유할 때 수유 시간보다 트림시키는 시간이 더 길어서 바로 다음 수유텀이 온 적 있지 않으신가요? 또 실컷 트림 시켜놨는데 그리고 눕혔는데 바로 게워내버린 적 있지 않으신가요? 저희 아이도 트림시키는 시간이 너무 길었고 자주 게워내는 아이라서 항상 고민이 많았는데요. 제가 트림시키는 시간 단축하는 자세와 게워내는 문제에 대해서도 알려드릴게요. 오늘 영상 집중해서 봐주세요. 아기가 게워내는 것은 보통은 문제가 없다고 해요. 저는 소아청소년과 두 군데를 다니면서 두 분의 의사 선생님께도 여쭤봤지만 위와 식도가 아직 덜 성장한 탓에 게워내는 거라고 보통은 돌쯤 괜찮아질 거라고 하셨어요. 아이 수유량도 체크해 주시면서 해주시는 말이 너무 많이 먹이고 있지는 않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살펴봐야 한다고 하셨고, 아이가 정상적으로 체중이 잘 증가하고 있다면 게워내는 것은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하시더라고요. 게워낼 때 게운 것이 몽글몽글 거리는 입자가 뭉친 듯한 게 보인다면 그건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고 하셨어요. 가끔 코로도 아이가 뿜어낼 때가 있는데 코로 나와도 대개는 문제가 없고 코로 나온 것들은 숨을 잘 쉬고 있다면 다 제거해야 되는 것은 아니라고 하셨습니다. 제가 아이의 수유를 끝내고 트림시키는 자세를 보여드릴 건데요. 제가 이 방법을 알기 전에는 제 옷, 아기 옷 세탁하기 바빴답니다. 아이의 머리를 어깨에 괴고 엉덩이를 받치는 자세를 했었는데 그렇게 되면 아이의 배는 압박이 되고 아이는 불편하니 더 버둥버둥 거리게 되겠죠. 그렇게 되다 보면 부모는 자연스레 아이를 놓칠까 더 꽉 잡게 되어서 아이는 더 압박을 느끼고는 구토 엔딩. 그래서 제가 요즘 아이를 어떻게 트림시키고 있냐고요? 첫 번째 트림하는 자세를 보여드릴 건데요. 아이를 검지하고 엄지 사이에 겨드랑이를 끼운 후에 다리와 다리 사이에 제 다리를 끼워 아이를 곧바른 자세가 되게 하면 배가 압박이 덜 되어서 아이는 트림하기 좋은 자세가 됩니다.
이렇게 놓고, 안 들으니까 와.
오케이. 잘했어요. 잘했어요.
아이를 안는 자세로 트림시켰을 때는 저의 어깨와 팔, 손목은 남아나지 않았다는 사실. 여러분도 앞으로 엄마도 편하고 아이도 편한 자세로 트림시킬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트림 후에는 안정을 취해줘야 하는데요. 잘 토하는 애들은 트림을 하고도 게워내거든요. 트림하고도 움직임이 많아지면 또 토할 수 있기 때문에 1, 20분 정도는 안정을 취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냥 안고 있거나 엉덩이 쪽을 받치면서 들어 앉거나 눕힐 때도 엉덩이 쪽을 받쳐서 자세 변화가 크게 없게 해서 눕히면 도움이 됩니다. 수유를 끝내고 트림을 30분 이상 시키고는 눕히면 용 쓰면서 게워내는 아이. 그 아이가 바로 저희 집 둘째 아이인데요. 역류 방지 쿠션에도 눕혀봤고 계속 안고 걸어도 봤지만 트림을 쉽게 시키지 못했고 자주 게워냈어요. 토를 한 적도 여러 번 되고요. 그러다가 많은 정보, 영상을 찾아보고 발견한 이 방법이 정말 덜 게우고 트림도 빠르게 시킬 수 있게 되어서 수유에 쏟는 시간이 좀 줄어드니 여유가 생겼다고 해야 할까? 수유 시간 내내 첫째 아이를 전혀 케어할 수 없으니 수유 시간이 긴 것이 너무 매번 마음의 부담이었거든요. 하루에 최소 6번에서 10번도 하는 수유를 간단하게 트림시키는 자세 하나만 바꿔도 엄마도 아이도 그 시간이 즐거워지지 않을까요? 우리 예쁜 아이 보면서 육아팅 하자고요. 그럼 또 유용한 육아 꿀팁을 들고 찾아올 테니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